2022 양천고 1학기 기말고사 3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막대자석의 N극을 코일에 접근시킬 때 코일에 유도 전류가 발생해서 검류계의 바늘이 움직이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전자기 유도 현상 하는 거죠. 그죠? 될까요? 됐죠? 바로 가봅시다. 자, N극을 가져간대요. 그러면 코일에 자석의 자기장이 세지는 거죠. 그러면 자기장을 약하게 만들려고 그러겠죠? 그렇게 유도전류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냥 밀어버려야죠. 그래요. 그럼 위쪽이 N극, 그죠? 아래쪽이 S극 이렇게 되겠죠. 그죠? 코일에서. 됐죠? 문제 보면서 추가할게요. 자, 갑시다. 기역번에 자석의 방향 바꾸면 유전류가 세진다? 이건 아니죠. 방향 바꾸면, 그죠? 방향 바꾸면 그게 달라지겠지. 만약에 N극을 아니고 뭐 S극으로 바꿨다. 그죠? 이 방향이란 게 만약에 운동 방향일 수도 있고 자석의 극방향일 수도 있는데, 만약 자석 극방향이면 극을 바꿨다 치면, 자, S 이렇게 그쪽이 위가 S가 돼야죠. 됐죠? 만약에 방향을 바꿨다. 그러면서 N이 간다면 이 땡겨야죠. 위 S 돼야죠. 그죠? 됐죠? 이렇게 어쨌거나 이렇게 극이 바뀌는 거죠. 이렇게 극이 바뀌는 거죠. 그죠? 전류가 가지는 거 아닙니다. 유전류 세기는요, 패러데이 법칙 V는 마이너스 N 곱하기 델타 T분의 델타 파이 기억날까요? 코일의 감은수랑, 그죠? 단위 시간상 자기 선속의 변화, 그죠? 자기 선속의 변화를 줘야죠. 그죠? 됐죠? 그러면 코일 감은수 뭐 이거 1번이라고 치면 2번, 3번에 예를 들어서 자기 선속의 변화를 주려면 뭐 자석을 더 세게 한다든가, 됐죠? 그럼 더 빠르게 움직인다든가 뭐 그렇게, 그죠? 그 정도 됐죠? 그러면 전류가 세지겠죠. 그죠? 하여튼 틀렸습니다. 됐죠? 2번에 코일의 감은수를 증가시키면, 여기 있네요. 감은수 증가시키면, 그죠? 전류가 세진다. 맞는 말이죠. 니은은. 됐고요. 자, 대번에 N극을 코일로 접근시킬 때 코일 이쪽이 금방 했죠? 자, N극이 접근하니까, 그죠? 위에 N극 되는 거죠. N극, 그죠? S가 아니라 N극이 됩니다. 그죠? 틀렸네요. 답은 니은만 되겠죠? 2022 양천고 1학기 기말고사 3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